올 겨울 인테리어와 난방을 한 번에 잡고 싶다면 오브제처럼 감각적인 디자인의 신일 에코 큐브 히터를 만나보세요. 전원을 켜고 단 십 초 기다릴 필요 없이 공간의 온기를 빠르게 채워줍니다. 성능은 실험으로 증명했습니다. 타사 제품보다 약 십사 점 육 도 더 높은 압도적인 발열량. 비결은 낮은 전력으로 강한 열기를 만드는 고효율 하이라이트 발열 방식입니다. 소음, 냄새, 유해가스 걱정 없이 자연의 햇살처럼 안전하고 쾌적한 따뜻함을 선사하죠. 아이와 반려동물이 있어도 안심하세요. 인체 감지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해 자동으로 작동을 멈춰주니까요. 매번 온도를 조절할 필요 없이 똑똑한 에이아이가 알아서 최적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상부 하부 조절도 버튼 터치 몇 번으로 간편하게 끝. 가장 중요한 전기요금 걱정까지 덜어드려요. 온도는 올리고 비용은 줄이고 올 겨울 스마트한 난방을 신일 에코 큐브 히터로 시작하세요. 자세한 건 프로필 링크를 클릭하세요.
잠깐! 이제까지 단 한 번도 없었던 역대급 세일이 옵니다. 가열 텀블러와 하이라이트 히터 제품군으로 구성된 역대급 세일! 십일월 십팔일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단 한 시간! 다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